제주는 숲이다.
내가 칠십 다 돼도 이런 데는 생애 처음이라요. 동생 덕분에 이런 구경도 처음 하고 몸이 허락한 대로 여행을 다니고 이런 좋은 세상이 있는데 나는 이렇게 있는 줄 몰랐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사랑을 읽고 나는 쓰네. 잘 있거라 짧았던 밤들아, 창밖을 떠돌던 겨울 안개들아, 아무것도 모르던 촛불들아, 잘 있거라. 공포를 기다리던 흰 종이들아, 망설임을 대신하던 눈물들아, 잘 있거라. 더 이상 내 것이 아닌 열망들아. 여, 어, 제가 좋아하는 기형도 시인의 시집인데요. 이 아름다운 시를 여기, 진짜 제가 여기 자주 보여줘서 여기 어딘지 아시겠죠? 함덕에 있는 서우봉 입니다. 아, 지금
꿈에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성판악에서 사라오름 가는 길입니다. 이 숲 한번 보세요. 너무 아름답죠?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 바람에 내 몸 맡기고
이게 바로 수국 중에서 산수국입니다. 저 끝까지 한번 보세요. 이거 완전 수국 밭인데요. 완전 이거 울진에서 배운 말로 계락났다예요. 계락났다. 여기는 어디일까요? 바로 세계 자연문화유산으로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등재된 검은 오름의 일부예요.
그곳으로 가네. 출렁이는 파도에 흔들려도 수평선을 바라보며 햇살이 웃고 있는 곳 그곳으로 가네. 나뭇잎이 손짓하는 곳 그곳으로 가네. 휘파람 불며 걷다가 너를 생각해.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도 뒤돌아볼 수는 없지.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여기 보이십니까? 파란 하늘 그리고 구름, 아름다운 억새. 여기는 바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다랑쉬 바로 앞에 있는 악근 다랑쉬 오름입니다. <gasps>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푸른 바다 저 멀리서 나를 부르는 파도처럼 밀려오는 너의 모습이 메마른 나의 마음속에 살며시 다가오면.
잃어버린 시간 속에 나의 꿈들이 하나 둘씩 기억 속에 되살아나고 새로운 부푼 희망 속에 가슴은 설레이네. 행복이란 멀게만 느껴지지만 우리 마음속에 있는 걸 언젠가는 너에게 말해줄 거야. 내일이 찾아오면 너의 고운 두 손 가득히 나의 꿈을 담아주고서 이대로의 너의 모습을 사랑하고 있다고. 저기 멀리 보일 것 같은 우리만의 희망 찾아서 사랑스런 너의 꿈속에
고사리 소녀 쨍쨍입니다. 짠! 무엇일까요? 네, 바로 이게 고사리예요. 여기 이 막 완전 이 수만 평이 나의 고사리 밭이에요.
언제나 달려가리. 내 가슴에 불어오는 모래바람에 이름 모를 물새들의 날갯짓 소리, 눈부신 여름 바닷가에 아침이 밝아오네.
그림자만 남아있는 모습들 위로 먼 하늘에 달빛 하나 걸려갈 때면 노을진 바다 가운데선 마음은 꿈을 꾸네.
사랑이란 낯설게 느껴지지만 마주보는 눈 속에 있어 언젠가는 너에게 말해줄 거야. 내일이 찾아오면 너의 고운 두 손 가득히 나의 꿈을 담아주고서 이대로의 너의 모습을 사랑하고 있다고. 저기 멀리 보일 것 같은 우리만의 희망 찾아서 사랑스런 너의 꿈속에 언제나 달려가리.
함께 해준 친구들이여 감사합니다. 다들 잘 있나요?